한문 문법입니다. 백구십구 페이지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문장 성분에 도치해서 또 목적어를 도치하는 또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한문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설명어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죠. 목적어를 취하는 동사를 우리가 타동사라고 그랬습니다. 타동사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그냥 한자 하나로 된 거. 두 번째는 조동사와 본동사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조동사, 본동사로 이루어진 것 두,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그랬을 적에 이 목적어를 설명 앞으로 이쪽으로 도치를 시킵니다. 위치를 옮깁니다. 어, 이건 주로 뭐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데, 예. 이때 설명과 말을 조동사와 타동사가 본동사로 되어 있을 적에는 이 목적어를 주로 본동사, 조동사, 본동사 사이에도 사이에 이렇게 놓습니다. 도치를 시킵니다. 자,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자, 첫 번째 목적어를 도치하는, 목적어를 도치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쓰면은 주어, 설명어, 목적어 이렇게 돼 있을 적에 목적어를 설명어 앞으로 도치. 그러니까 그 설명 앞에 놓는다 이거죠. 다른 말로 하면 설명어 앞에 놓는다 이 말이죠. 도치하는 방법. 첫 번째는 그냥 주어하고 이 설명 목적어를 그냥 설명 앞에 놓기만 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주어를 놓고 목적어를 넣는데 목적 앞에 전치사로서 이를 붙입니다. 이를. 이를 붙이고 목적어를 쓰고 설명어를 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주어를 그대로 쓰고요. 목적어를 쓰고 전치사가 아니고 후치사로서 지를, 목적어 뒤에 지를 붙이고 설명을 넣습니다. 네 번째는 주어는 그대로 두고요. 목적어를 설명 앞에 놓는데 시를 붙이기도 합니다. 시. 시죠, 시. 시를 붙이고 설명어를 이렇게 놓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설명어가 조동사와 본동사를 있을 적에는 주어를 놓고 그 다음에 조동사를 놓고 그 다음에 목적어를 놓고 어, 설명을 놓습니다. 물론 이 목적에는 그냥 목적어를 놓기도 하고 목적 앞에 이를 붙이기도 하고 목적 앞에 지를 놓기도 하고 목적어 뒤에다가 시를 붙이기도 하고 이 목적어는 요 네 가지 방법 중에 또 하나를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양하게 목적어를 도치를 합니다. 자, 예문을 갖고 한번 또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백구십구 페이지에 첫 번째 예문이 보면은 한인 이 애국 위근 일어났어요. 한인. 요거는 위, 애국. 그 다음에 건 일어났죠. 원래 순서는 이, 수, 이 순서예요. 도치하기 전에 순서는. 요 한인 안에 많은 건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은 요거는 삼다예요. 삼다. 요거는 이게 주어고, 한국 사람하는 주어고, 삼다가 이게 설명어입니다. 애국을, 나라를 사랑하는 요 애국, 애국을 목적어예요. 이때 그는 근본이라는 뜻인데 부사어로 근본으로 삼다. 요거는 다른 말로 하면 삼는다 이 말이죠. 삼는다. 여기 지금 목적어예요. 목적어. 음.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V, A, B 이렇게 얘기합니다. V, A, B 이렇게 써가지고 A를 B로 삼는다. 삼는다, 여긴다. 요 A에 해당되는 것이 애국이고 B에 해당되는 것이 근이에요. 그래서 자, 첫 번째는 이제 목적어를 한번 도치시키고, 첫 번째 방법은 그냥 애국이라는 목적어를 삼다는 설명 앞에 그냥 두버리는 거예요. 그냥. 아니, 그냥 애국. 그 다음에 위, 근. 이게 첫 번째 방법. 두 번째는 주어는 그대로 있고요. 애국 요 앞에다가 전치사 이를 이렇게 붙입니다. 이. 애국. 그 다음에 위근. 세 번째는 주어는 그대로 있고요. 애국. 후치사로 지를 붙입니다. 지. 그 다음 위근. 네 번째로서는 애국 다음에 지가 아닌 또 시를 붙이기도 합니다. 시. 이 시를 붙이기도 합니다. 위근. 도치하는 방법이 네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선택적으로 쓰면 돼요. 선택적으로 쓰면 되는데, 우리 교재에는 지금 삼 번을 택했어요. 아, 저, 저 이 번을 택했어요. 이 번. 우리 교재 예문은 지금 이 번을 택했습니다. 이 번을 택하는 게 어떻게 됐어요? 교재에 보면은 한인 이애국이었죠. 이애국.
위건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 애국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뭐 해석은 다 어, 한국 사람은 애국을 근본으로 삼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E, A, B, B, E, A, B, B, A를 B로 삼는다, 여긴다, 생각한다, 간주한다 이런 뜻으로 어, 영어 숙어가 이렇게 많이 써요. 이거를. 이, 이, 이 형태의 목적어 도치를 많이 씁니다. 그 다음 또 예문을 보면은 이제 목적어를 또 설명으로 도치하는 게 있는데, 어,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어가 생략되어 있어요. 두 번째 예문은 주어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생략된 주어예요. 주어가 뭔지 모르지만 생략되어 있어요. 원래 문장은 여기다 아마 그 다음에 위, 그 다음에 무색, 만족, 아, 만족이 아니고 만석, 아, 만좌, 자꾸 헷갈리는 위, 무색, 만좌. 이게 원래 넣는 순서예요. 이때 위는 뭐뭐하게 하다 라는 뜻을 하는 조동사입니다. 사동 조동사. 요거는 무색하다. 미안하고 부끄러워가지고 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 겸연쩍고 부끄럽다. 미안하여 어색가지고 부끄러운 걸 무색하다 그러죠. 그래서 위 다음에 이렇게 뒤에 동사가 무색은 두 개가 합쳐가 색이 없다. 이게 동사가 돼가 또 위하고 합쳐져 가지고 이거는 무색하게 하다. 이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만좌는 가득 찬 자리인데 자리에 모든 좌석에 자리만을 얘기하는 거 모든 좌석에 가득 찬 사람들 이런 뜻이에요. 사람을 가리키는 사람들, 사람들을 가리키는 이것이 뭐로 쓰였어요? 무색하다 하는 것이 이것이 설명어로 쓰였고, 그죠? 이것이 목적어로 쓰였죠. 자, 이 목적어로 쓰였어요. 자, 이렇게 조동사와 본동사가 있을 적에는 목적어를 조동사와 본동사 사이에 놓습니다. 곧 보면 어떻게 무색하다 이것이 본동사예요. 조동사 본동사 사이에 놓는다. 곧 본동사 앞에 놓는다 이 말이죠. 어. 그러면 첫 번째는 요거를 이제 앞으로 도치하는 방법이에요. 강조하고 도치하는. 그럴 적에는 위를 쓰고 그냥 만자만 무색 앞에 놓아요. 만자. 그 다음 무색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나요. 만자를 조동사 본동사 사이, 곧 본동사 앞에 놓습니다. 도치를. 두 번째는 위를 쓰고 조동사죠. 네, 만자, 만자 요 앞에 여기 목적어잖아요, 그죠? 목적어 앞에 이를 전치사 이를 붙이고 만자, 무색 이렇게 도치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위, 만자, 전치사 아니고 후치사로 지를 붙입니다. 목적어 뒤에 붙여야 무색 이렇게 또 도치를 할 수 있어요. 또 네 번째로는 위를 쓰고 만자를 쓰고 목적어를 쓰고 지가 아니고 시를 붙입니다. 또 시. 시를 붙여가지고 무색 이렇게 또 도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재에는 지금 이 삼 번을 택했죠. 이 삼 번. 그죠? 삼 번 썼겠죠. 그죠? 주어는 생략하고, 그죠? 위, 만자, 지, 무색 이랬죠. 그죠? 위, 만자, 지, 무색. 이렇게 도치가 된 겁니다. 자, 도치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주어, 설명어, 목적어. 이런 순서에서 목적어를 설명 앞으로 놓는 곡이 돼가지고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